재작년에 3억 매출하고 이번에 6억 매출했습니다. 2주 매출이 3,500. 이러면서 저는 마진이 이제 평균적으로 50%까지 됩니다.
매번 쓰고 버리니까 돈도 아깝고 쓰레기도 엄청 나오잖아요.
이 제품을 이 사람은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의 제품을 이렇게 홍보해주고 3.3% 수익을 받는 거거든요. 이 9,900원짜리를 마진을 붙여서 상품을 올리는 거죠. 전 도매 사이트를 주로 이용하는데 도매 사이트도 사용하고 오픈마켓도 사용해요. 근데 저는 이게 조금씩 이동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사람들이 검색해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영상을 이제 보면은 이거 필요한 건데 하면서 구매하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저희가 이거 PDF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책을 집으로 다 보내드릴 거거든요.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저희가 이것도 집으로 다 배송해 드릴 겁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틱톡에서 돈 벌고 있는 28살 38강땡이라고 합니다.
틱톡을 어떤 거 돈 벌고 있는 거예요? 틱톡 요즘에 라이브 이런 거 많이 있던데.
그 샤넬 춤 아시나요? <laughs> 이 춤 아시나요? 죄송합니다. 제가 한번 초반 후킹으로 춤 한번 춰봤습니다.
아, <laughs> 그래요?
초반 후킹이 됐나요?
네, <laughs> 잘 된 것 같아요.
<laughs> 사실 틱톡에서 제품을 판매해서 돈을 벌고 있습니다. 제품 리뷰 영상 아시죠? 그런 거를 틱톡에 올려서 제휴 수익이 아니라 제가 직접 제품을 판매를 하는 거예요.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직접?
네, 직접 보여드릴게요.
사실 보통 다 유튜브만 한다고 하지 틱톡 한다는 분은 처음 봐가지고 돈이 좀 되나요?
틱톡이 정말 돈이 되는 곳이거든요.
원래는 유튜브 쇼츠 만들고 그 똑같은 영상을 틱톡에다 올려버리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아닌 거예요?
네, 그게 아니에요. 이런 제품 리뷰 영상 많이 보셨죠?
마세요. 어떤 재료든 쉽고 빠르게 손질할 수 있으니까요.
이런 거 뭐 인스타그램이나 쇼츠에도 가끔 보이긴 하던데.
유튜브, 인스타 이런 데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데 사람들이 아쉬운 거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채널을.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에 제품을 올려놓는 거거든요. 근데 이분들은 정말 아쉬운 게 자기 제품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제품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근데 저희는 저희가 직접 상품을 올려서 제품 마진도 얻고 제휴 수익도 얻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해서 물건 판매하는 그런 매출이 좀 나오나요, 이게?
제가 작년에만 이걸로 틱톡으로 6억 매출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보고 실제로 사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엄청 많아요. 특히 저희의 주 타겟층까지 말씀드리면은 한 40대, 50대 분들이 정말 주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럼 순수익은 어느 정도 되나요?
저희 순수익은 몇 퍼센트 정도 될 것 같아요?
보통 커머스 하면 뭐 광고비 이런 것 저거 떼면 한 20, 30%?
저희는 50%. 왜냐면은 저희는 저희가 직접 제품의 영상을 만들잖아요. 그래서 저희 고객들을 저희가 직접 만드는 거예요. 영상을 보고 이 제품 괜찮은데? 이런 감성적 소비로 마진율을 50%까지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고객들이 어떻게 구매하는지 한번 그 과정을 보여줄 수 있으세요?
네, 보여드릴게요.
매번 쓰고 버리니까 돈도 아깝고 쓰레기도 엄청 나오잖아요.
이 제품을 이 사람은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는 자기 제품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제품을 이렇게 홍보해주고 3.3% 수익을 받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는 여기서 이 9,900원짜리를 마진을 붙여서 상품을 올리는 거죠. 여기서 사람들이 당연히 그러면 싼 제품 구매를 하지 않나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그런 사람들은 저희 고객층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이 제품이 얼마인지 잘 모르세요. 물걸레 제품이 막 10만원, 20만원이면 말도 안 되겠지만 사람들이 이 제품이 9,900원인지 아니면은 17,000원인지 모르거든요. 그냥 사람들은 영상에서 후킹당해서 이 제품 필요한데 하면서 들어오고 가격이 합리적이면은 웬만하면 다들 구매한다는 거죠.
아까 작년에 매출 6억 하셨다고 하셨는데 그럼 순수익 3억 난 거네요?
네, 그쵸.
<laughs> 28살에 연봉 3억이네요.
네, 맞습니다. <laughs>
뭐 출근 같은 건 원래 따로 안 하세요?
저는 사무실이나 카페에서 주로 하는데 오늘은 사무실로 갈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노트북 챙기고.
이제 사무실에 그 판매하는 재고 이런 거 있는 거예요?
저는 무조건 위탁 판매로만 진행해요. 제가 그렇게 사입도 해봤는데 그러면 포장하고 그런 시간이 너무 많이 들어서 그럼 영상을 매일 올릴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런 것들 때문에 저는 무조건 위탁으로만 진행합니다. 네.
되게 좋은 차도 이렇게 뽑으셨네요.
제가 별로 차에 관심이 없었는데 돈을 벌게 되니까 차가 보이더라고요. <laughs> 네.
재작년에는 계속 틱톡 하셨어요?
네, 재작년에도 제가 틱톡을 하고 있었어요. 재작년에 3억 매출하고 이번에 6억 매출했습니다.
28살이라고 하셨는데 대학교 다니시던 거예요, 원래?
네, 대학교 다니다가 사업이 잘 되다 보니까 중퇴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 틱톡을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되셨어요?
좀 부업을 엄청 많이 해봤거든요. 해외 구매 대행도 해보고 위탁 판매도 해보고 브랜드 제품 판매나 뭐 제가 브랜드를 만들어 보자 뭐 이런 것들도 해보고 쿠팡 파트너스도 했었어요. 그러다가 거기서 이제 틱톡의 기회를 본 거죠. 제가 쿠팡 파트너스 제가 앞치마 입고 직접 리뷰했었던 채널이 있거든요. 틱톡이 유독 조회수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쿠파스 수익을 보는데 매출이 1,500만 원이 나왔어요. 근데 쿠파스 수익이 3%니까 저한테 떨어지는 건 45만 원이더라고요. 좀 현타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내가 직접 제품을 판매하면은 내가 1,500만 원 매출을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딱 시작하게 됐어요, 틱톡을. 유튜브, 뭐 인스타, 뭐 네이버 클립 했었는데 지금은 아예 안 하고 있어요. 틱톡에만 집중하고 있고, one source multi use라고 하나 영상 만들어서 모든 플랫폼에 뿌려라 이런 말을 정말 많이 하는데 저는 그게 솔직히 이해가 가진 않아요. 왜냐면은 뭐 인스타나 틱톡이나 그런 플랫폼마다 시청자들이 다 다른데 왜 똑같은 영상을 얻어 걸려라 식으로 다 올리는지 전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아, 여기 대표님 일하시는 곳이에요?
네, 제가 여기서 일하고 있습니다.
뭐 직원 없이 혼자 하세요?
직원분들도 계십니다. 직원분들은 주로 뭐 영상 편집이나 저희가 좀 기계적으로 하는 일 같은 것들, 그런 것들을 직원분들이 하시는 분이에요.
그럼 한번 그 매출 그거 보여줄 수 있으세요?
네, 2주 매출이 3,500.
사실 이 스마트 스토어 연동해서 자기 물건을 파는 거는 틱톡도 있겠지만 뭐 유튜브도 있고 인스타그램도 있잖아요.
네. 네.
근데 그 중에 굳이 뭐 틱톡을 좀 강조하신 이유가 있으세요?
제가 틱톡을 강조하고 있긴 하지만 저는 쇼핑 커머스 전체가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희가 지금 네이버나 쿠팡에서 검색하고 제품들을 구매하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조금씩 이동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게 어떤 얘기냐면은 이제 사람들이 검색해서 구매하는 게 아니라 이제 영상을 이제 보면은 이거 필요한 건데 하면서 구매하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 틱톡샵이란 게 이제 좀 있으면 나오게 될 거고요. 그 틱톡샵이 영상을 보면서 구매하기까지 가장 빨라요. 지금 난리난 유튜브 같은 것들을 보면은 이제 유튜브에서 영상을 보고 어떤 클릭을 하면 쿠팡으로 이동을 하죠. 이제 틱톡샵은 그냥 틱톡에서 보고 결제하면은 바로 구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틱톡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죠.
보여줄 수 있나요, 직접?
네, 우선 저희는 콘텐츠 소싱을 해야 돼요. 내가 어떤 영상을 올릴지 그거를 내가 처음부터 다 어떤 제품을 가져와서 하는 게 아니라 이미 터진 영상들을 소싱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틱톡에서 꿀템을 검색을 해서 조회수가 10만 이상인 것들을 고르는데요. 근데 여기서는 좋아요밖에 안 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영상을 올리는 채널들을 수집을 합니다. 근데 해외 영상을 사용하는 채널과 직접 촬영하는 채널이 있어요. 저희가 직접 촬영하는 채널들은 따로 빼줍니다. 왜냐면은 저희는 직접 촬영할 게 아니라 해외 영상을 재사용해서 영상을 올릴 거거든요.
그럼 뭐 저작권 이런 거 걸리진 않나요?
제가 지금까지 2년 동안 해오면서 저작권에 문제된 적은 한 번도 없어요. 제가 맨 처음에는 이 저작권 이런 게 무섭다 보니까 그런 영상들을 가진 사람들한테 다 일일이 다 물어봤어요. 써도 되냐고. 항상 오케이를 하시더라고요. 제가 가르쳤던 분들도 지금까지 문제된 적 한 번도 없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영상이 터지면은 그 사람들이 많이 판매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허락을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소싱을 한 다음에 여기에서 인기 순으로 고릅니다. 100K가 넘는 영상을 소싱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 100K 넘는 영상이 엄청 많죠. 근데 저는 여기서 추천드리는 건 옛날에 터졌던 제품들도 있어요. 이제 그런 것들은 웬만하면 안 하는 편이에요. 왜냐면은 알고리즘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바뀌다 보니까 최근 6개월 안에 조회수 100K 넘는 것들을 소싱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이 300K 나온 영상을 소싱했다고 쳐볼게요. 그러면은 저희는 처음에 이 영상의 대본을 짜야 돼요. 영상 처음 만든 사람들은 당연히 어떤 영상이 터지는지 그런 걸 전혀 모르거든요. 그래서 이 대본을 각색을 해줄 거예요. 어떻게 각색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여기 대본을 또 저희가 일일이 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대본을 뽑아주는 여기 get섭이라는 틱톡 자막 다운로드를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 링크를 그대로 자막 받기 해주시면 이렇게 자막이 txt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자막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이 대본을 그대로 쓰면 안 되겠죠. 이거를 GPT를 사용해서 한번 대본을 짜볼게요. 전 여기에 틱톡 대본 제작이라는 프롬프트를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에 있는 이 대본들을 그대로 넣어줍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사투리 버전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바로 하지는 않고 초반 부분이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초반 부분은 제가 직접 일일이 바꿔줘요. 여기서 아직도 액자 걸려고 망치 찾고 계신가요? 이 부분을 따로 변형을 해볼게요. 요즘 잘 나가는 채널들이 쓰는 대본을 보면은 일본에서 난리 나지도 않았는데 일본에서 난리 난 혹은 뭐 일본에서 막 이렇게 팔린 이런 식으로 후킹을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식으로 후킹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은 사람들은 영상을 내리면서 보기 때문에 여기서 후킹이 되지 않으면은 아무리 뒤에 내용이 좋아도 여기서 다 이탈되거든요. 그래서 좀 어그로가 껴 있더라도 무조건 일본에서 이렇게 팔린 이런 식으로 후킹을 해줘야 돼요. 그럼 사람들이 뭐 일본에서 뭐가 이렇게가 팔렸는데 하면서 뒤에까지 이제 보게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뭐 일본에서 이렇게 팔린 무타공 제품 가져와시오 이런 식으로 저는 초반 후킹을 넣어주는 편이에요. 이거를 타입캐스트를 가져갑니다. 저는 여기서 뭐 할머니 연자를 사용해 볼게요. 한번 들으면서 해볼게요.
일본에서 이렇게 팔린 무타공 제품 가져왔슈.
근데 이거를 그대로 또 써버리면은 좀 많이 느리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는 속도도 무조건 한 1.3배에서 4배 정도 해줍니다. 1.3배 해놓고 다운로드, 오디오 파일로 눌러서 여기서 문장별로 나누기 해주고 다운로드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대본까지는 끝입니다. 이제 캡컷을 켜서 이제 편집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제 타입캐스트에서 음성을 가지고 오고요. 이런 공백 부분이 있잖아요. 사람들이 이런 데서도 은근 많이 이탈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최대한 붙여서 사람들이 지루할 틈을 주면 안 돼요. 사람들이 대본을 보면서 음성을 듣거든요. 근데 그거는 여기서 AI 자동 캡션으로 해주면은 그냥 뚝딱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것들은 이렇게 너무 길면은 또 사람들이 지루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웬만하면 다 한 줄로 만들어 버려요. 그러면은 대본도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일본에서 이렇게 팔린 무타공 제품 가져왔슈. 이제 그럴 필요 없쥬. 이 스티커 하나면 못 없이도 바로 걸려불어요.
혹시 영상 소스는 어디서 구해서 넣었나요?
이제 영상 소스는 아까 저희 제품이 무타공 벽걸이였죠.
네.
영상 자료를 GPT를 활용해서 찾아야 돼요. 여기 보면은 중국어 번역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무타공 벽걸이 후크 이런 식으로 중국어, 영어, 일본어로 해주거든요. 그러면 저희는 이거를 틱톡에 검색을 하는 거예요. 이게 검색을 하면은 해외 영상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제품을 한 3개 정도 가지고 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틱톡 다운로드라고 구글에 치시면은 여기 스냅틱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를 URL을 그대로 복사해서 다운로드 해주시고 여기서도 다운로드
그냥 그 세 개만 돌려서 그냥 붙여놓으면 되는 거예요?
붙여놓는 것보다는 좀 컷 편집을 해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제 다운로드가 다 됐고 캡컷으로 들어와서 3개 영상을 그대로 가지고 와서 전 전체적으로 영상을 보고 후킹 될 만한 장면이 있는지 확인해봐요.
딱 이 부분이 좋을 것 같아서 여기서 끊고 그 다음에 영상들을 위에다 올려놓고 어떤 영상을 쓸 건지 하나씩 봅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초반 후킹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장점만 소개해주면 사람들이 오, 이 제품 괜찮은데? 하면서 구매해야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거든요. 나머지 뒤에 부분은 그냥 제품을 사용하는 모습 넣어주려고 합니다.
아니, 기존에 다른 그 판매자들이 이미 만들어 놓은 영상이라 가지고 크게 뭐 할 건 없네요.
네, 맞습니다.
이게 웬만한 쇼츠보다 더 쉬운 것 같아요.
그쵸. 그런 식으로 이제 저희는 또 제휴 수익이 아니라 직접 제품을 판매해가지고 좀 수익을 더 많이 내는 거죠.
네. 이런 식으로 영상까지 만들었다. 여기까지는 알겠는데 사실 저 무타공하는 저 제품이 실제로 없는데 어떻게 판매한다는 건지 좀.
네. 그것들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 도매 사이트를 주로 이용하는데 도매 사이트도 사용하고 오픈마켓도 사용해요. 도매 사이트에서 아까 무타공 벽걸이였죠? 여기서 벽걸이 후크 제품을 저희가 올렸던 영상 제품을 찾아주면 돼요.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100원이잖아요. 사람들이 이 제품이 얼마인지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이 한 개를 한 7,000원, 8,000원에 팔아버리는 사람들도 아, 이건 너무 비싸다라는 걸 알아요. 저는 그래서 이런 것들을 10개 묶음으로 하면 1,000원이죠. 그런 것들을 저는 9,900원에 판매하고 10개 9,900원 합리적이네 하면 사람들이 다 구매를 하거든요. 이러면서 저는 마진이 이제 평균적으로 50%까지 됩니다.
그럼 여기 도매매에서 찾아서 그냥 대표님의 스마트 스토어에 업로드한다.
네, 스마트 스토어와 쿠팡 둘 다 업로드합니다.
주문 처리 같은 건 어떻게 하세요?
저희한테 주문이 들어오면은 고객 주소지 그런 게 다 있단 말이에요. 즉 그거를 여기서 똑같이 구매해서 넣어주면 끝.
너무 간단한데요?
네, 이렇게 간단해야지 영상을 계속 업로드하고 많은 상품들을 등록할 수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으로 지금 돈을 벌고 있습니다.
그냥 리스크 있는 부분은 없나요?
리스크 있는 부분 전혀 없죠. 반품이 들어와도 제품에 문제가 있었다 그러면 저희도 똑같이 여기에 반품 신청을 해서 반품비도 안 받고 그대로 진행을 하는 거죠.
아, 그럼 이거 말고 또 시청자분들이 알아야 될 거 딴 건 없어요?
근데 이거 알고 그냥 상품 등록하고 근데 더 알 건 없죠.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꾸준하게 영상 계속 올리는 거예요. 근데 말도 안 되는 영상을 계속 꾸준하게 올리는 게 아니라 잘 되는 채널들을 분석을 하고 그거를 비슷하게 올려보는 거죠.
아, 그럼 저도 바로 지금 당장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당장 하셔도 돼요.
근데 사실 이것만 보고 따라하지 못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긴 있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틱톡 가입하는 법, 캡컷 다운받는 법 어려워하시는 분이 있잖아요.
저희가 이거 PDF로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책을 집으로 다 보내드릴 거거든요.
만드신 거예요, 대표님이?
네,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너무 답답해가지고 그냥 제가 하나 책으로 만들었습니다.
아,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무료 강의에 참석해 주시면은 저희가 이것도 집으로 다 배송해 드릴 겁니다.
여기 또 어디예요?
네, 오늘 이 틱톡데이거든요. 저희 이제 제 1호 애제자 장땡님이랑 서로 인사이트 공유하고 좀 저희가 교육하는 운영 그런 플랫폼 디벨롭 가지는 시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자라고 하셨는데 언제부터 이렇게 알게 되신 거예요?
저는 24년도부터 알게 됐고요.
저도 똑같이 짧은 숏폼 영상 만들어서 이제 제품 판매하는 거 하고 있고요. 이제 영상 하나로 최대 수익은 1,500만 원 정도.
원래 그 전에는 어떤 일 하셨었어요?
저는 원래 이제 회사원이었고요. 대기업에서 일하다가 퇴사하고 좀 사업 나름대로 혼자 막 도전해보고 있다가 사실 많이 실패하던 힘든 과정 속에서 여러 사람들한테 연락을 막 하다가 너무 배우고 싶으니까 감사하게 제 연락이 받아주신 분이세요.
음, 아, 아,
네, 저 일단은 오늘 영상 2개 준비했는데 이번에는 겨울이라서 겨울 제품 위주로 좀 두 가지 준비해봤고.
네.
저희 마지막으로 이 머니로드 시청자분들한테 이걸 또 해보고 싶으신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이번 틱톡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해요. 일단 시작이라도 해보세요. 이 틱톡샵이라는 기회가 진짜 10년에 한 번 있을까 말까 한 기회라고 생각하거든요. 여러분들 지금 바로 틱톡 시작하세요.
오늘 촬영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